샤롯데를 향한 지고지순한 열정으로 끝내 자신의 생명까지 불사른 베르테르. 괴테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속 베르테르 못지않은 열정을 가졌던 기업가가 있습니다. 바로 롯데 창업주 신격호 명예회장인데요. 울산 출생의 신 회장은 1942년 21살 나이로 작가의 꿈을 이루고자 단돈 83엔을 들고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. 하지만 생활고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 했죠. 이후 고물상과 전당포에서 일하던 그에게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. 청년 신 회장의 성실함을 눈여겨본 전당포 주인 하나미스가 6만 엔을 투자하며 커팅오일 사업을 권한 것. 하지만 기적 같았던 첫 기회는 미군의 폭격으로 공장이 파괴되면서 시작도 전에 산산조각 났죠. 그러나 신 회장은 자신을 믿어준 하나미스에게 보답하기 위해 다시 일어섭니다. 1946년 히카리 특수화학 연구소를 세워 비누와 포마드 크림을 만들어 팔기 시작했는데 결과는 대성공이었죠. 1년 반 만에 하나미스에게 진 빚을 이자까지 얹어 갚은 신 회장은 같은 해 껌 시장에 도전합니다. 약제사까지 고용해 만든 고품질의 껌은 입소문을 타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. 신 회장은 껌의 성공을 바탕으로 1948년 6월 롯데를 설립하고 초콜릿, 캔디, 비스킷 등 다양한 먹거리로 사업을 확장했습니다. 그렇게 롯데는 일본의 대표적인 제과 브랜드가 됐죠. 롯데라는 기업명은 신 회장이 어린 시절 가슴에 품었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속 여주인공 샤롯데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었습니다. 이렇듯 생산하는 제품마다 호평을 받으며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은 신 회장의 엄격한 품질 제일주의 덕분이었습니다. 원료와 기술 등 하나하나에 관심을 기울여 만든 질 좋은 제품을 소비자도 알아봤던 것. 제과업계의 성공을 바탕으로 사업을 확장한 신 회장은 일본 10대 재벌에 꼽힐 정도로 엄청난 부를 얻었습니다. 그때 그의 눈에는 어려운 모국의 상황이 보였죠. 그렇게 신 회장은 직원들의 반대에도 한국으로 돌아옵니다. 이후 1966년 롯데알루미늄, 1967년 롯데제과를 시작으로 한국에서의 투자를 본격화했죠. 신 회장은 한국에서 발생한 수익은 한국에서 재투자한다는 원칙을 고수했고, 이는 외화가 간절했던 당시 한국 경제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신 회장의 모국에 대한 애정은 한국 경제가 위기에 처한 순간에 한층 또렷하게 드러났는데요. 특히 1997년 외환위기 때 개인 재산 2천만 달러를 출자하고 5억 달러의 외자를 도입하는 등 모국 사랑이 빛을 발했습니다. 2017년 4월엔 신 회장의 마지막 숙원인 롯데월드타워가 개장했죠. 관광보국의 뜻에서 시작된 이 꿈은 막대한 비용과 안전성 문제로 30년이 지연된 뒤에야 이룰 수 있었습니다. 샤롯데를 향한 베르테르의 열정처럼 기업가로서 소비자와 제품, 그리고 모국에 대한 무한한 열정으로 성공을 일구어낸 신격호 명예회장. 다만 지나친 열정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는데요. 이성과 의지가 조화를 이룬 절제된 열정을 갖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한 신격호 롯데 명예회장의 조언. 사업가와 직장인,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라도 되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